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사무엘하 열네 번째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장 일 절에 마침 거기 관류 하나가 있으니 베냐민 사람 비그리의 아들 세바라 하는 자라. 못된 사람들은 거의 다 베냐민 사람들이에요. 옛날 사울 왕실에 뭘 해먹던 사람인데 권력이 다 유다 지파에 넘어가니까 천박 신세가 되어 이를 갈던 사람이에요. 저가 나팔을 불며 가로되 우리는 다윗과 함께할 분이가 없으며 이새 아들과 함께할 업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각 장막으로 돌아가라 하매 수많은 사람이 아직도 세바를 따라서 다윗을 배반하는 그런 일이 발생해요. 그래서 다윗의 군대가 추격전을 벌여가지고 아벨이라는 성에 숨어 들어가 있는 세바를 잡으려고 갔는데 아벨성을 요압 군대가 딱 에워싸고 있으니까 그 아벨성에 있는 지혜로운 여자가 나와서 요압을 보고 당신이 요압입니까? 그래요. 십칠 절에 요압이 그 여인에게 가까이 가니 여인이 가로되 당신이 요압이니이까? 대답하되 그러하다. 여인이 이르되 여종의 말을 들으소서. 대답하되 내가 들으리라. 여인이 말하여 가로되 옛 사람들이 흔히 말하기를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아벨에 가서 물을 것이라 하고 그 일을 끝냈었나이다. 어려운 일도 아벨에게 의논해 가지고 일을 처리했다는데 어미 같은 성을 당신이 멸하려고 에워싸고 있습니까? 하고 여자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압이 그렇지 않다. 내가 멸하거나 삼키려고 한 것이 아니라 그 비그리의 아들 세바라는 놈이 칼을 들어서 왕을 대적했기 때문에 그 때문에 내가 이 성에 온 것이지 멸한 마음은 없다. 그러니까 여자가 그러면 세바만 잡아주면 돌아갈 겁니까? 음, 그럼 그럼. 똑똑한 여자죠. 들어가서 성읍 장로들과 의논해가지고 세바 하나 때문에 우리 성이 다 에워싸져 있으니 이 세바를 잡아서 밖으로 줍시다. 그래가지고 세바를 성에서 잡아가지고 던지게 되죠. 그렇게 하니까 결과적으로 세바의 난까지 다 평정되고 나니까 정리가 다 된 거죠. 전체 조직을 재정비하는데 이십 장 이십삼 절 이하에 요압은 이스라엘 온 군대의 장관이 되고, 자, 그 이전에 아마사를 군대 장관 삼았다 그랬죠. 근데 요압이 그걸 알고 만나가지고 아마사를 죽여버렸어요. 항상 제멋대로죠. 그래서 은근히 요압이 참 부담스러워합니다. 제가 하려고 해도 그 밑에 있는 추종자가 너무 많아서 힘들어요. 그래서 군부라는 게 정말 부담스러운 거예요. 조직이 너무 강하니까. 그래서 나중에 솔로몬에게 넘기는 인수인계할 때 살생부에 요압이라는 이름이 올라가요. 어떻게 하든 다시 지금 아마사를 죽여버렸기 때문에 할 수 없이 또다시 요압을 군대 장관으로 임명하게 되었는데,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의 장관이 되고, 아도니람은 감역관이 되고, 아힐룻의 아들 여호사밧은 사관이 되고, 스와는 서기관이 되고, 사독과 아비아달은 제사장이 되고, 야엘 사람 이라는 다윗의 대신이 되리라. 그리고 그때 삼 년 동안 연속으로 흉년이 들었어요. 그래서 아무리 기도해도 기도 응답도 없고 해가지고 무슨 이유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났는가 하고 살펴보니까 사울 왕이 살아있을 때 괜히 기브온 사람들을 다 죽여가지고 인종 청소를 하려고 했던 적이 있어요. 그 원한이 하늘에 사무쳐서 비가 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브온 사람들에게 내가 어떻게 해줘야 너희들, 너희가 우리를 위해서 복을 빌겠는가 하니, 이 기브온 사람들은 잘 아시는 대로 여호수아 때 진멸하지 않고 살짝 속아가지고 살려두었던 사람들이에요. 근데 섞여 살고 있었는데 그 지금까지 말썽 부린 적은 없었거든요. 괜히 그저 사울왕의 민족주의적 열심이 있어가지고 기브온 족속을 인종 청소하겠다 이렇게 하다가 하지도 못하면서 이게 원한이 사무치니까 다윗이 하는 기도도 하나님께 응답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물어보니까 사울 집안에 남자 일곱 명을 세워서 넘겨주시오라고 해요. 그러면 우리가 목매달아 죽이고 나서 이 땅 위에 복을 빌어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사울 집안의 후손 중에서 남자 일곱을 찾아보니까 없어요. 다 죽었거든요. 사울의 딸에서 난 아들 챙겨가지고 겨우 일곱을 맞추고, 그리고 므비보셋은 조금 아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받아가지고 태양을 향해서 목매달아 죽이고 나서 그들이 이스라엘을 위해서 복을 비니까 하나님께서 다시 비를 내리겠다고 해서 그런 얘기가 이십일 장 나와요. 그리고 이십이 장, 이십삼 장에는 이제 찬양이 나오는데, 정리해보면 사무엘하서가 다 되어가는데 다윗의 일생이 참 험악하죠. 우리가 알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역경과 고난과 환난이 많았던 사람이에요. 그런 삶을 살았어도 그래도 그의 마지막에 원망이나 불평이나 어떤 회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찬양으로 인생이 끝나요. 이게 이십이 장, 이십삼 장에 다윗의 찬양시가 나와요. 이십삼 장에 이는 다윗의 마지막 말이라. 이새의 아들 다윗이 말하며 높이 올리는 자, 야곱의 하나님께 기름 부은 자, 이스라엘 노래 잘하는 자가 말하도다. 여호와의 신이 나를 빙자하여 말씀하시며 그 말씀이 내 혀에 있도다. 이스라엘 하나님이 말씀하시며 이스라엘 바위가 내게 이르시기를 사람을 공의로 다스리는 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다스리는 자여. 저는 돋는 해 아침 빛 같고 구름 없는 아침 같고 비 후에 강선으로 땅에서 우미 돋는 새풀 같으리라 하시도다. 내 집에 하나님 앞에 이같이 아니하냐. 하나님이 나로 더불어 영원한 언약을 세우사 만사에 구비하고 견고케 하셨으니 나의 모든 구원과 나의 모든 소원을 어찌 이루지 아니하시랴. 그러나 사악한 자는 다 내어 버리울 가시나무 같으니 이는 손으로 잡을 수 없음이로다. 그것들을 만지는 자는 철과 창자를 가져야 하리니 그것들이 당장에 불사이로라 하리라 하고 마지막 말이 끝이 나요. 그러니까 그런 험난한 세월을 살고 그래도 끝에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모습이 다윗의 삶이었어요. 우리 인생에도 평탄하면 참 좋겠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위대한 일을 했던 사람치고 평탄한 사람은 거의 없어요. 험한 일을 당하면 험한 일이기 때문에 나를 이런 험한 일을 감당할 수 있다고 하나님이 믿어서 내게 일을 맡기는 거다, 그렇게 생각해요. 다윗을 보면 자기 목숨이 날마다 위태로워도 결코 자기 원칙을 굽히지 않았어요. 내가 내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은 자를 해하지 아니하리라. 전쟁이 나서 죽으면 할 수 없고 혹 하나님이 저를 데려가시면 그게 어찌 알겠나. 하지만 내가 내 손으로 그를 해치지 않겠다. 그 원칙 꼭 지켜요. 하나님께서 그런 거 다 보는 거죠. 그런 거 보고 한 십 년간 그가 하는 것을 다 시험해 본 뒤에 그때 하나님께서 그로 하여금 이스라엘 전체의 주권자가 되게 하셨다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사무엘 하서는 끝이 나게 됩니다. 자, 다음 시간에 다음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